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암 환자를 위한 음식 강의 중에서 오늘은 제 네 번째 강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이제 pH가 낮은 음식을 드시지 말라 그랬죠. 자, pH가 낮아지는 음식들은 에너지가 수렴이 된다. 자, 그럴 경우 내 몸에 있는 혈관도 수축이 되고 또 전신 혈액순환 양이 줄어들어서 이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다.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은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모공을 닫고 또 열 에너지가 어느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염증이 더 심해지고 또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은 강해져서 종기 종양은 더 증식이 될 수 있다, 커질 수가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이 시간은 또 네 번째 강의 중에서 우리가 꼭 먹지 말아야 될 음식, 네 번째는 점성이 높은 음식을 드시면 안 됩니다. 글루텐이 많은 음식들 잘 알려져 있죠. 자, 우리가 구강으로 들어가서 또 만져서 끈적끈적한 음식들은 드시면은 안 된다라는 게 평소에 저의 주장입니다. 인체는 정말 단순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작은 통 속에 내가 물이 가득 차 있는데 그 통에다가 끈적끈적한 물질을 넣게 되면 그 물의 농도는 짙어지게 되고 그 유체의 흐름 속도는 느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체도 또 마찬가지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조그만한 내 인체 속에 끈적끈적한 물질이 들어갈 경우에는 혈류 속도가 떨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혈류 속도가 떨어지면 전신 혈액순환 양이 또 줄어들어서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떤 형태로든 구강 내로 들어오는 물질 자체가 심부온도를 떨어뜨려서 피부온도를 높이는 부작용이 있다라면 그거는 드시지 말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건강한 사람들은 좀 끈적끈적한 음식을 드시든지 달짝지근한 음식을 드셔도 큰 내 몸에 무리가 바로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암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조그만한 변화에도 이 염증은 더더욱 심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다른 부위는 모공이 닫혀져 있고 염증이 있는 부위, 종기, 종양이 있는 부위로 열이 계속 지금 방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은 더 닫히기 때문에 염증이 있는 부위로 열 쏠리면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이 심부 온도를 낮출 수 있는 물질이 내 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지금 방지를 해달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려져 있죠. 설탕이라든지 끈적끈적한 형태가 꿀이라든지 엿이라든지 초콜릿이라든지 이러한 끈적끈적한 음식들은 참 많습니다. 또 글루텐이 많은 밀가루 음식들, 또 찰떡, 찰밥 같은 거는 대표적인 점성이 높은 음식들이죠. 자, 이러한 것은 또 좀 자연적인 형태인데 우리가 식품 첨가물 중에서 점증제가 있습니다. 점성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하나의 첨가물이 있는데 그런 물질들이 들어가 있는 음식은 더더욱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점성과 혈류 속도와의 관계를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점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혈류 속도는 내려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러한 모든 것은 인체 물리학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영양학적 관점은 절대로 이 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는 두 번째라는 겁니다. 자꾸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몸의 면역력이 좋아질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한 영양뿐만 아니라 이 물질, 식물이라는 것은, 음식이라는 것은 전반적인 특성을 전체를 이해해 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지 영양만 들어간다고 내 몸의 면역력이 증가되는 것은 아닙니다. 면역력의 증가라는 것은 뭘 뜻할까요? 바로 심부 온도가 상승될 때만이 면역력이 증가되는 겁니다. 심부 온도가 내려가는 순간 우리 모든 생명체는 면역력이 떨어지게 돼요. 이 면역력이라는 것은 바로 혈류 속도와 직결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혈액 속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있습니다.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임파구, 형질세포와 같은 이 면역력은, 이러한 세포들은 혈액을 통해서 전신을 순환하는 거죠. 자, 순환 속도가 빨라져 줘야 이러한 면역세포들의 기능이 활성화되고, 기능이 활성화될 때 면역력이 증가되는 거죠. 그래야 다른 균들을 또 백혈구들이 식균작용에 의해서 잡아먹게 되는 거죠. 병원균들을요. 자, 그래서 반드시 면역력을 증가시키려면은 심부 온도를 올려야지, 어떤 물질이든 심부 온도가 내려가는 물질을 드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서 좀 중요한 내용들을 계속 지금 제가 강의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불행하게도 계속해서 지금 먹지 말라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뭘 먹으라는 것입니까? 라는 건데, 일단은 지금 먹지 말아야 될 부분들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또 차후에 제가 꼭 먹어야 될 음식들을 또 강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먼저 우리가 하나하나 먹지 말아야 될 음식들을 잘 이해를 하시고 내 몸의 면역력을 길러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암 환자를 위한 음식 강의 중에서 이 점성이 높은 음식을 먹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